뭐예요? 데리고 가라니까!
어머니.
어머니? 어머니? 자, 아유, 자, 아유, 지금 나,
어르신.
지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당신들이 우리한테 무슨 짓을 했는데요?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무슨 일을 겪었는데?
그만 좀 하세요, 어머니.
뭘 그만해? 네가 지금 정신 있어? 온정신으로 이런 애 우리 집에 데리고 와?
영자 뭐해? 빨리 나와.
아빠. 빨리 나오지 못해. 빨리 나와.
어머니.
이를 결국 이 지경까지 몰고 왔어야 했습니까? 이걸 원했어요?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나 원장도 얘네들이 만나는 걸 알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? 알고 있으면서 당신 딸을 우리 집에 여기까지 오게 한 거예요?
그런 거 아닙니다, 어르신. 그런 거 아니고요.
듣기 싫어요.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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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고 나가요.
가어서.
나가라고요.
가어서. 빨리 나와.
우리 집에 다시는 오지 말아요. 길에서도 아는 척하지 말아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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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세상에. 아유, 아니 이게 다 무슨 일이야? 이게 다 무슨 일이야? 아니 어떻게 된 일이야? 아니 어떻게 된 일이야?
어머니.
아이고, 아니 무슨 생각이면 이런 짓을 해? 어? 유채미가 어떻게 세상을 떠났는데?
그 일 영자 씨 잘못 아니에요. 영자 씨 모르는 일이에요.
듣기 싫어.
영자 씨 아무것도 몰라요. 제가 숨겼어요. 제가 영자 씨 숨기고 만났어요.
그만하지 못해.
어머니.
다시 한번, 어? 내 앞에서 그 일은 꺼내면 나 애미 다시 안 봐. 어?
어머니.
이 애미 화병 나서 죽는 거 보기 싫으면은 입 닫아. 어? 입 닫으라고. 아유, 아유 세상에. 어떻게 이러니? 어떻게 이러니? 어떻게?